해야 돼.
자, 4강 반대항전입니다.
예.
벌써부터 화내는 박현우 선수.
예.
성질이 굉장히 급하죠.
네, 그렇죠. 지금 또 준결승인 만큼 예민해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자, 신혜성 선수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신혜성 선수.
어, 지금 지금 어 너도 왔네. 응. 소개 언제부터 하냐?
자, 지금부터 소개 소개 들어가야죠.
켜.
예.
신혜성 선수 드세요, 신혜성 선수.
오케이.
아니 이걸 찍어야죠.
아, 예, 예, 예.
아니 이거는 또 1배율로 바꿔야죠.
아, 아, 죄송합니다. 저 네가 좀 운을 띄워줘.
자, 일단 포백 포백이죠.
네.
일단 4반입니다.
예. 아, 지금 주장은 조재현 선수고, 예.
아 근데 뭐
좀 상대 팀의 에이스는 예, 황은호 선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맞죠. 지금
예.
지금 총 3골을 넣었습니다.
세 골째.
예, 좀 세 골이고,
아 근데 뭐 잔챙말이라서 소개는 따로 안 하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저희 팀의 또 박영 선수 지금 단독 4골로 지금 단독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예.
그쵸 박현우 선수.
맞죠?
가장 유력한 MVP고요.
에이스라고 할 수 있죠.
예, 예, 또 서민재 선수 예, 달리기가 상당히 빠르고 이제 김준경 선수 예, 하체가 상당히 좋은 선수입니다.
맞죠.
예, 예, 예.
하체가 제 허리만 해요.
김동균 선수는 이제 또 활동량이 상당히 많은 선수로 예, 상대 팀을 또 지치게 만드는 예, 그런 선수고
아, 맞죠.
아 오늘 오늘 우성준 선수 말빨 좋습니다.
조현민 선수 이제 예, 조현민 선수는 이제 예, 조현민 선수는 우리 팀의 에이스 예, 중심의 역할을 하고
중심.
그쵸.
예, 조현성 선수 예, 플레이 스타일이 상당히 깔끔한 예, 기본기가 탄탄한 선수라 할 수 있습니다.
와 뭐
이현성 선수 예, 키 크고 예, 빠르고 예, 상당히 다 좋은 선수라 할 수 있고 김정은 선수 예, 우리 팀의 주장이고 또 예, 반분위기를 잘 이끄는 예, 상당히 여유로운 선수라 볼 수 있습니다. 이준민 예, 상당히 키가 키가 187에 달하는
어, 예,
그쵸.
예, 그런 선수인데
예.
완전 크죠. 와 말하자마자 그죠.
예, 또 순간 민첩 예, 순간 민첩성이 좋은 선수라서 수비가 상당히 예, 그런 매서운 선수라 할 수 있습니다.
맞죠.
또 조민재 선수 예, 반장이죠. 예.
네 오늘 머리도 깎았잖아요.
예, 예, 머리도 밀어가지고 예, 오늘 또 좋은 경기력 예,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찬별 선수 예, 뭐 턱이 턱이 큽니다.
아 근데 뭐? 야 뭐 오늘 준비해 왔나요? 왜 이렇게 말을 잘하죠?
몰라 기억 안 나.
예, 오늘 또 아침에 아침에 또 계란 후라이를 먹어가지고
그럴까요? 해설이 상당히 깔끔한데요.
아 그렇죠.
예, 또 컨디션이 좋네요.
기억 안 나. 자 우리가 근데 이렇게 또 소개를 했는데도 아직 시작을 별로 별로 안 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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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몸을
아 이제 모여서 몸을 푸는 모습.
아 이제야
풉니다. 예.
근데 이거 좀 걸리는데 거의 17분
자 이 달리는 폼만 봐도 이제 오늘 컨디션 좋은 선수를 알 수 있죠.
아 이준민
아 예. 저희 상대팀 저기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예.
예, 반에서 또 연습하고 있었거든요 DM 폼을 이준민 선수.
자, 김정우 선수 지금 몸이 굉장히 가볍습니다.
예.
예?
아 전체적으로 오늘 또 긴장을 또 한 것 같거든요.
맞죠.
준결승인 만큼 예, 준비를 또 많이 했습니다.
아 그쵸. 아 저는 이찬별 선수가 걔 굉장히 좀 불안하거든요. 저번에 헛발질을 해가지고
아 오늘 또 그런 실수를 안 하게 또 빌어야죠.
그렇죠.
어 잠시만요. 지금 제가 포착한 게 하나 있습니다.
예, 뭐 뭐죠?
자 아르헨티나 99번 선수를 보세요.
90 99번 예.
9번이요?
회색 긴 바지.
와
아 저거는 약간 조금
아 잠시만.
저거는 좀 아니지 않- 아 이런 이런 말 하면 또 안 돼 안 되지.
아. 아 이거는
아 야 이런 거 하면 안 돼. 상대
예, 이런
아
팀이랑 비교를 하면
비하 비하하지
상대팀 이런 거 안
이해하지
마세요.
돼, 이러면 안 되나요?
어.
아 저걸 입고 해도 잘할 수 있다 그런 뜻인가요?
아 그런
아 그런 옷 가지고 그 상대방을 그 비하하지 마세요.
아 알겠습니다.
아 이주민 선수 야, 키가 상당히 큽니다. 뭐 저랑 비슷한 것 같네요.
그쵸. 아 뭐 이찬별 선수랑 헷갈려서 본 거 아닌가요?
시비 걸지 마세요. 아 지금 또 박연우 선수 예, 또 단독 네 골인 만큼 또 부담감이 큰 모습입니다. 예, 큰 모습입니다.
그쵸.
예, 혀가 꼬이네요. 예.
자 지금 신혜성 선수 왜 이렇게 말조심하죠?
아.
좀 오늘따라 말수가 적습니다.
그니까요. 신혜성 선수 저번 경기 때는 굉장히 입 털었으면서 조회수가 많아지니까 지금 쫄아가지고 말을 안 합니다.
근데 이제
신혜성 선수.
예.
신혜성 선수 이때까지 두 번 다 교체로 들어갔죠? 신혜성 선수.
아 맞죠. 제가 교체 가가지고
네, 3배속 하니까 너무 확대인데.
아니 3배속이 아니라 3배율이죠.
아니 아니 아 3배속이 뭔데?
아, 3, 3배율. 예.
아니 뭐 백범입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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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3배속, 3배속 없습니다.
아 우리가 포메이션 소개를 너무 일찍 했습니다.
그럴까?
예, 아, 예.
아.
지금 했어야 되는데, 긴장을 또 저희가 또 해가지고, 예.
그니까요. 저희가 너무 일찍 해버렸습니다.
예.
관객석 좀 소개할까?
아.
관객은 뭐, 제 할 바는 아니고,
아 이렇게 되면 좀 루즈해지죠. 약간 시작이 늦어지기 때문에.
예.
야, 장 아니다.
아 이찬별 선수 저 목 그 뭐 뭐죠? 종아리 종아리 양말까지 신고 왔습니다. 이찬별 선수.
네, 뭐, 그렇네요.
네.
저 박연호 선수가 굉장히 또 이번 대회에서 이제 폼이 좋기 때문에 아 박연호 선수 어디 갑니까?
경기 시작하러 가야죠.
경기를 해야죠, 이 민재 씨.
예. 아 또 이제 또 또 팽이 팽이처럼 파이팅 하겠죠? 아이 뭐 아 아이
팽이요? 아, 지금 뭐죠?
어, 지금, 지금 이 뭡니까?
아유 자 아이 관객난입.
지금 경기 중간에 관중이
아이
이 뭐죠?
난입했습니다.
관중난입 뭐죠?
관중난이 뭐죠, 이거?
저 배 베놈 뭐죠 베놈?
뭡, 뭡니까? 아, 아, 이상한 드립 치지 마세요. 아, 욕하지 마세요.
아 아이 그니까요.
이겨라.
입 열지 마세요.
좀 신성한 이 반대항전에 욕을 하고 말이야, 이 사람이. 아, 이 쓸데없는 말 하지 마세요.
저 뭐지? 뭘
이, 이,
아 뭐 스로인 그런 거 설명하는
설명하는 모습?
아, 아니 뭡니까?
모습이죠. 제가 또 눈치가 또 빠르죠.
아, 눈치가 상당히 빠릅니다.
눈치 없어.
예, 이제 또 가면서 화이팅을 하는 모습.
저
어? 아 물병이 경기장 안에.
예?
네? 뭐 무슨 말이죠 방금 뭔 말이죠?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방금 아니 니네 못 봤냐고 저기.
뭐죠? 아 봤는데 아 봤습니다.
아,
자 화이팅 하는 거 찍어야죠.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어?
아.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자, 7번 선수, 아니 7번이라는 선수란다. 4번 선수 굉장히 말이 많습니다.
네, 4반 모습이고요.
4반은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아, 아, 왜 이렇게 화이팅을 안 하죠?
그렇죠. 오늘이 마지막이니까 끝까지 불태워보자 이런 말을 하고 있겠죠.
아, 뭐, 어,
아.
어, 화이팅.
어, 뭐, 화이팅
어, 굉장히
화이팅 화이팅.
넘칩니다. 예. 네, 이제 곧 시작을 할 것 같고요. 예, 점점 이제 포지션을 잡고 있습니다.
아, 누구 누구 먼저인가요? 누구 먼저인가요?
일단은 본 포메이션대로 어? 조, 아 조재현이 지금 킥오프를 하러
아, 조재현 선수 저번에도 시작하자마자 바로 중거리를 찼거든요.
아, 진짜요?
한번 기선 제압으로 황은호 선수가 누구죠 근데?
네. 과연
네, 얼굴을 못... 아 저기 있죠 저기 중간에 17번
황호 선수 17번 주목해야 됩니다.
어, 17번.
황호 선수.
예, 예, 17번 선수.
굉장히 깁니다
예, 지금 또 세 골로 박연우를 추격하고 있는 그런 선수입니다.
그렇죠.
굉장히 빨라 보여요
그래서 골 많이 넣으면 박인우 선수를 넘을 수 있습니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어, 어 중거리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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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뭡니까?
아, 제가 말한 게 이겁니다.
아, 이거군요. 예, 조심해야 되는 것
자, 김정우 선수, 김정우
자
같습니다. 예.
선수 쭈끼가 굉장히 많아서
압박 강하게 들어오는 모습 조현성 접어주고 <clears throat> 조민지한테 조현민
나이스.
이현성 이현성 박연한테 패스해주고 박연 가야죠
이주민, 아 이주민이란다. 이현성. 어, 박현우 오늘 몸이 가볍습니다.
아 패스 좋습니다
김동규, 어, 아 아쉽습니다.
아,
김동규 아쉬운 패스.
좋았어요 네, 유인성 공을 지키면서 뒤로 빼주고
예, 패스 미스고요. 예. 오!
자, 자 압박, 압박.
어, 어!
어 아빠 들어가나요?
나이스.
어!
야 뭔가요?
와!
아니 뭔가요?
이거, 이거 뭔가요? 아, 이거, 이거 뭔가요? 아, 이, 아, 아, 뭐, 아, 바, 박연우, 아,
아니 뭘 찍어 병신아
아니, 박, 아니 박원을 안 찍고 뭐 어디 찍습니까?
아, 이거, 이거 뭔가요? 아, 아, 박연우, 아, 박연우 뭔가요?
아니다
예.
아,
박은호 시작부터 강한 압박으로 공을 탈취하는 모습
아, 어, 아, 오늘, 오늘 컨디, 아, 오늘 컨디션에 12시입니다.
그렇죠. 아, 박현우 선수.
상당히 좋아요.
예.
거의 뭐 1분 만에 넣어버립니다, 박현우 선수.
예.
당황할 만도 했지만 바로 골로 연결하는 모습 좋습니다.
어, 역시, 역시 7반 에이스.
박현우 선수 8교시에 물리 수업 듣기 싫어서 지금 각성했죠?
네. 예, 예. 물리 듣기 싫어서, 예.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아!
네, 4반 지금
아.
아, 박현우 선수 오늘 굉장히 잘합니다.
예, 박연우 또, 아, 상당히 잘합니다. 아!
어, 오상기 아, 상당히 빨라요.
예, 아, 상대도 매섭습니다.
아, 근데 이러면 기가 죽죠.
예.
4반.
아, 벌써 근데 지금 박연우 선수가 골을 넣음으로써 이 분위기를 바꿔버렸어요.
저 너무 일찍 넣어버렸어요.
예, 이 주도권이 잡혀버렸습니다.
네, 시작한 지 3분? 3분도 안 돼서 너무
예.
아니, 3분이 뭡니까?
이 뭡니까? <laughs> 예, 상대방의 스로인 상황이고요. 아.
상대 공격
어, 나이스 잘 끊어줬습니다.
네, 수비 좋습니다.
예.
어 저희 반 공입니다.
어, 조현민 선수,
어, 오.
어.
어이구.
선수 막은 모습.
예, 이런 식으로 해줘야 되거든요.
네, 뒤로 키퍼가 차야죠.
재발 선수, 아, 이재명 선수.
아, 좋습니다. 네, 조현성 선수 바로 원터치로 조재현 선수 커트.
쫄지 않고.
아 근데 또
아, 여기서 조심해야 돼요.
김정우 선수, 아, 아쉽습니다.
우리도 근데 이현 선수.
아 근데 또 저희 반이 수비가 좋기 때문에 예, 잘 뚫리지가 않아요.
맞죠? 4-4-2.
예. 이 다야 어!
어, 조심해야죠.
아 잠시만 어!
아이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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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합니다.
여기서 조심해야 돼요.
아 위험하죠.
아, 그렇죠.
아 아 잘 끊어냈습니다.
아.
네, 황원 선수 아직 공을 잡았어요.
예, 아, 아 방금 아, 아 방금 좀 위험했어요.
아, 17번 선수 확실히 잘합니다.
4반 코너킥.
빨리 자리 잡아야죠, 박현 선수 마냥.
코너 코너킥 이렇게 해야 되잖아.
그쵸?
맞아, 맞아. 조심 조심해야 돼요. 어, 어,
어!
아이고, 아.
조재현 선수 뛰어보지만 약간 짧았어요.
아.
방금 자, 아, 위치 선정을
네, 위치 선정을 예, 좀 좀 잘못
네.
잘했으면은 위험할 뻔했는데.
잘못했습니다. 예.
압박해야죠. 아,
아, 박현 선수 오늘 굉장히 굉장히
아.
패스를 읽었지만.
날카롭습니다.
아.
아이고.
아 끌 아
자, 욕을 먹었어요.
아, 조재현 선수
끌면 끌면 안 됩니다.
맞죠.
예.
이거는 약간 화날 만했죠.
예, 좀 끌면 안 되네요.
자, 바로 가야죠.
예, 예, 박영현 선수 예, 또 공을 잡았고요. 예, 또 매섭게 예, 드리블을 칩니다.
조민 선수 왼쪽 침투하지만 못 어! 아, 어!
아, 어, 어,
아이고,
아,
아.
아, 아 이거는 잘 잡았죠.
아쉽죠. 예, 아쉽습니다.
까베!
김동규 선수, 와,
아, 좋아요, 아빠.
아, 김동규 아, 상 아, 김동규 아, 저번부터 예, 폼이 좋습니다.
아 김동규 선수 뭡니까? 그쵸.
예.
오!
아이고 또 박현우, 또 박현우, 아,
네, 터치 미스. 아, 아깝네요.
아.
맞네요.
11번 서민재
아.
아깝습니다.
뭐가 아깝나요?
AKD.
아 지금 허벅지가 뜨겁습니다.
예, 허벅지 없잖아요.
아 햇빛이 너무 뜨겁습니다 지금.
조민재 스로잉.
그래서
어, 어, 아, 예, 스로인 스로 어!
아, 약간 넘었어요, 키를. 오,
아이고,
어, 어.
넘어졌습니다.
아,
또 저희 학교 잔디가 좀 미끄럽습니다. 축구화를 신으면. 예.
그쵸.
맞죠.
또 조심해서 예, 해야 되는 상황이죠. 예.
오, 마지막 방향을 틀었어요.
오호.
조현성 선수,
조현성 선수 다 뚫고 아.
오호.
아이고 아쉽습니다.
아.
그래서 압박 들어가야죠. 그렇죠. 아.
아 아르헨티나 잘합니다 그래도.
아, 지금 지금 좀 좀 정신이 없습니다.
아 근데 저쪽에서 저쪽에서 자꾸 패스를 하면 안
지금 혼전 상황. 아.
어, 아,
이현성
되죠.
이현성 선수 잡았죠?
올라왔어요. 패스 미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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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아, 조현성 선수, 예.
아
어, 김정우 아 김정우 아닌데.
아, 아, 조현성, 예.
조현성 좋아요.
지금 저희 반이 점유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드리블. 조현민 선수 끌고 올라갑니다.
예.
조현민 선수 그쵸.
조현민 선수 또, 또 현란한 드리블로 예, 상대를 제치는 그런 모습입니다.
저번에도 또 권민재 선수를
어, 이현성
예,
굴욕시켰죠.
약간 미스 났어요 지금.
예. 아,
김정훈 선수
아이고 김정우
아, 김정은 선수,
나이스.
선수 나이스.
아, 상당히 여유로운 수비.
나이스.
그쵸.
네, 상당히 여유롭습니다.
눈빛이 달랐어요 방금.
예. 아, 박현우, 아, 박현우, 아, 박현우, 아, 예, 아,
아 아쉬 아쉽습니다.
자, 끊임없는 압박으로 당하게 해야 돼요 지금.
아 김정우 선수 오늘 왜 이렇게 잘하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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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잘했습니다.
아니 씨발 그래 말하면 제가 뭔 말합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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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하지 마세요.
어 지금 심판이 어, 뭐 호루라기 불었습니다.
어 뭐? 왜 불어?
심판이요?
뭐 파울인가요?
아이고.
아.
아 저 아 아 아 뭐죠?
아 아 아 이 이 뭡니까?
아 뭐죠?
이 뭡니까? 이 무슨 상황이죠?
신기하다. 알았어, 알았어.
자 앙도영 선수.
이 에, 이, 이 사람은 누구죠?
뭐죠? 저 선수인가요?
이, 이 뭡니까?
아, 찍어, 찍어. 스로잉.
스로인 오케이 스로인 오케이
어. 받아주고 걷어야죠. 아, 맞습니다.
그쵸.
근데 키를 넘겼고 박영수가 받았습니다.
오!
나이스.
아, 조민인가?
조현민 선수.
조현민 아
뚫어야죠.
와 드리블 좋습니다.
아, 드리블 좋습니다.
아 역시 약간 예, 치타 같은 몸돌림 예, 상당히 빠르죠.
와 드리블 좋습니다. 그쵸.
치타요. 아, 뺏겼어요.
아 여기서 아 조현 선수.
아 어! 아 어.
나이스.
아 이주민 선수.
이준민 아
가슴 트래핑.
키가 굉장히 커요.
예, 아, 키가 키가 너무 커요.
아, 조민 선수.
어,
어 뭐죠?
어,
어!
와.
뭐죠?
와.
우와 야 여기서 여기서 킬 패스까지.
여기서 아, 어,
아이고.
아.
아, 아깝습니다.
아.
아, 조현민 아, 조현민 드리블 상당히 좋습니다.
아 확실히 박은우 조현민 굉장히 잘합니다.
예. 아, 박영 조현민 예. 7반의 중심이죠. 예, 스로인이죠. 아, 아 스로인 맞죠?
네, 맞아.
자 이한성 선수가 던집니다.
네. 7 아, 조현민의
아, 조현민 선수가 던지는 모습.
아 예, 조현민 선수.
스로인.
조현민 여기서 굉장히 길게 하거든요.
아, 조현민 선수가 또 스로인이 상당히 긴 선수라 할 수 있죠.
그쵸. 달려와서 던지거든요.
아, 들어가죠, 지금.
예, 달려와서 그냥 던져 버리기 때문에
아이 뭐
굉장히 깁니다.
예.
던졌어요.
오, 아.
와.
와!
와 거의 코너킥처럼
어!
어, 어, 아.
와.
아!
아, 아깝습니다.
까비!
지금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상기 치고 나갑니다.
아, 지금 상대 선수, 예, 상대 선수의 어, 어.
아, 좀 길었어요. 패스가.
예, 패스 미스였죠?
화상 입었어.
또 김정우 선수가 이럴 때 지 혼자 찍어달라 했거든요.
예. 예. 아, 아 자기 혼자요?
네.
예. 뭐 오늘은 fuck you 안 하나요?
아
굉장히 든든하죠, 지금.
예, 상당히 뭐 국밥 같은 존재입니다.
그쵸.
든든해요. 아, 지금 상대 선수 지금 좀 혼란이 왔습니다. 예.
예.
와 근데 처음에 너무 너무 쉽게 먹혔어요.
맞죠.
네, 아, 이게 예.
백패스를 돌리다가
조민재 달려와서 스로인.
어, 어 스로인. 예.
서민재 터치 굉장히 좋아요.
아 조재현 선수.
어, 예, 지금 강하게 몸싸움을 하는 4반이고
조현민 공 잡았어요.
예, 어, 또 현란한 드리블 보여주나요?
와
어!
어!
우와 우와 야 이거 여기까지 제꼈어요.
아! 아! 아, 이거, 이거 아까워요.
완벽했는데요.
굉장히 아쉽습니다.
야 역습
아.
어, 여기서 조심해야 돼요.
역습 역습입니다.
빠르죠, 빠르죠. 하지만 조민재.
좀 이제 좀 이제 달라붙어 줍니다.
조민재 잘했어요.
어, 어.
아 백패스를 유도해주고
김동욱. 아, 나이스.
음, 잘했습니다.
아유.
조현민 선수 수비도 참가해주는 모습.
아, 근데 상대가 달리기가 다 빨라가지고, 예, 좀 매섭습니다.
저 조재현 선수 올라왔습니다 지금.
어?
아, 핸들이죠.
아 핸들 반칙.
좋습니다.
바로 가야죠. 지금 박현우 선수 올라와 있거든요.
예.
아 바로 가면 안 되죠.
바로 가야지 여기서.
아 아 아 싸우지 마.
박현우. 아,
아니 바로 가면 이렇게 된다니까요.
어 아 아 아 박민재 말이 맞았네요.
아 이거 이현성 잡아주고.
어 어 어
아이고 아 또 실수.
자 여기서 나이스.
아
아 나이
아,
좋습니다.
나이스.
위험했어요 근데 조현성.
조현성 선수가 잘 잘 있었죠?
조현성 선수 때 플레이가 상당히 깔끔하죠.
김종현 선수
아
아 방금 터치가 좀 길었어요.
아 좋아요.
네.
깔끔합니다 지금.
아 어 어 아 아
아 아. 아.
아 아쉽습니다.
이 이 이 뭡니까?
자 선수 잡아야죠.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근데 안 맞췄어요.
선방 선방.
예, 선 나이스 선방. 예.
박은우 박은우한테 갔어요.
어 박영 선수.
어 방금 또 보여주나요?
자 지금 조현민이 드리블을 해가지고 박영수 질 수 없죠.
어.
예. 김정우 선수의 또 어 또 예.
아 좋습니다.
아!
파워풀한 파워풀한 패스.
이 아 패스가 끊겼습니다 중간에서.
어.
18 18. 아 아니네.
아 저쪽 공입니다.
예.
어? 뭐죠? 그렇네요.
이렇게 하면 이쪽 공격이
아. 어, 아 조끼.
어!
어 조끼
어 어 방금
끝까지 집중을 해야 됩니다.
성공했습니다.
아 페인 페인팅 뭡니까?
자 황은호 선수 중간으로 들어갑니다.
잘 봐야 돼요. 아 나이스. 네, 이주민 선수 수비
아 잘 받아줬습니다.
아 이준민 아 너무 좋습니다.
좋아요.
예.
조현민 스 빼서 아 좋습니다.
나이스 이현성 선수 잘 받아주고요.
이현성 박은우
앞으로 패스. 와 깔끔해요 패스.
어 씨.
박은우 중간으로 <clears throat> 서민재한테 주고 아 서민재 약간 배치를 잘못했어요.
아이고.
아 끝까지 압박 가야죠
어 지금 또
김주경
가야죠.
저 어 김준경
아
아
아 달리기는 상당히 빨랐지만 예.
아쉽습니다.
이런 거 좋습니다.
아 자꾸 저쪽으로 뚫습니다.
와 아 예. 또 저희가 수비가 또 상당히 이 세다 보니까
그렇죠. 지금 이현성, 김정우 쪽으로는 안 뚫고 지금 조민재 쪽으로 계속 뚫고 있습니다.
예 거의 예 거의 빈틈이 없거든요 저희가. 솔직히 저희를 뚫을 방법은 중거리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아 맞죠.
그렇죠.
예.
아 조현 선수, 아, 아 조현민 선수 물 주세요 물.
음료수 음료수.
나이스.
어 어 어 기력 보충 예 파워에이드를 예 섭취하는 모습이고 예 전해 전해질이 또 많죠 이온 음료로서.
그렇죠.
예.
광고 광고였죠 방금?
예 광고 예.
네?
예?
아 조현민 선수 노출증 있나요? 왜 갑자기 옷을 벗죠?
어 어 어 상당히 섹시합니다.
언더보, 언더봅이죠 언더봅.
예. 저 허리 라인 예.
그렇죠.
아 또 7 번의 스로인 예 조민재 선수가 예 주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아.
아 좀 조용한 아 아니죠.
아 되묻지 마세요.
아 방금 흐름은 존나 좋았는데.
죄송합니다.
아 좋습니다.
어! 와 예 아 상당히
어.
방금 드리블 뭐죠?
아, 와, 박현 선수.
상당히 현란 아 상당히 현란한 예
아 박현 선수.
감각 적인 패스.
어 어, 어 가나요? 아 가나요? 아, 아,
아, 어.
우와.
어, 어, 어,
잘합니다.
상대도 만만치 않습니다.
어, 어, 어,
아 조현민 선수.
조현 선수 와.
어, 어, 결국에 어, 어,
우와.
지켜주는 모습.
와, 와, 방 알 깠나요?
우와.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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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오,
우와. 우와. 와, 와, 조재현 선수.
조재현 선수 몸싸움이 너무 세요.
아, 아, 상당히 거대합니다.
아, 아쉽습니다.
아 근데 방금 지렸는데?
박은 선수 속도가 더 붙었으면 바로 제낄 수
예,
방금 조현민과 박연의 합작품이었죠.
있었는데.
예, 방,
그렇죠.
어 조심해야 됩니다.
어, 아, 이거 뭔가요?
아.
아,
아 나왔어요.
네, 7번 스로인, 예, 어,
어 같이 미스인가요 지금? 와 뭐야?
오,
어 뒤로 흘렀어요.
어, 잘 겼습니다.
어, 예, 또 조현민 선수, 예, 또 잘 걷어냅니다.
이현성 패스해야죠.
연속,
아 좋아요.
나이스.
아, 좋습니다.
다시 한번.
연속,
아
아,
아,
좋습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어, 김주경 선수 잡았어요.
나이스. 아,
나이스.
김준경, 어, 가나요?
여기까지.
어, 아, 아깝습니다.
아 아깝습니다.
수비가 좀 많았어요.
자, 이렇게 되면 4반 입장에서 답답하죠.
맞죠?
어, 예, 아, 예.
자꾸 다 뚫리니까, 아, 자꾸 다 막히니까.
좀,
어, 조재현 선수.
오 다리.
어, 아 이거 뭐, 아니, 교통사고인가요?
아, 이제 세게 나오, 세게 나오기 시작합니다.
아, 밤, 밤 날아갔어요.
아, 지금 뭐 덤프트럭, 덤프트럭이 막았어요.
예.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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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와.
엉덩이로 막아주는 모습.
아, 엉덩이가 예, 상당히 튼실합니다.
와. 아, 김정은 선수 아니었으면 황은
예 여기서 한 덩치 하거든요.
예, 또 한 엉덩이 하죠.
선수한테 바로 갔을
예, 또 조현민, 예, 또 현란한 드리블 또 보여주는 조현민 선수입니다.
아 조현민 폼 오늘 굉장히
오,
좋죠.
좋습니다.
오, 어이, 아, 아,
와. 우와. 우와. 조민 선수 아쉽습니다.
까비.
예, 끝까지, 끝까지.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어, 어, 어.
또 내주고 김정우 다시 한번 또 넣어주는 모습.
아, 김정은 선수. 김중현 선수 끝까지.
아, 근데 오늘따라 김준경 선수가 수비가 좀 적극적으로 합니다.
아, 그래서 압박 좋습니다.
김준경 선수.
아, 수비가 아니라 공격이죠.
예.
공격이죠.
아, 압, 압박, 아이씨, 뭐 실수할 수도 있지. 씨.
그렇죠.
예. 됐, 예, 스로인.
네 스로인. 아, 바로 앞에 하나요? <clears throat> 박연우 스로인.
방금 스로인. 또 상당히 예, 뭐, 어,
아, 좋습니다.
김중현한테 주고 원투로
예, 예, 좋아, 좋아요.
그래서 원투 패스.
예.
빠져나가야죠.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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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막혔네요.
아, 아 조현 조현민이 오늘 너무 잘해서 지금 부담감을 느낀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조심해야 돼요. 역습. 황은호 빠릅니다.
어, 어,
와,
아, 김정우 선수 좋아요.
아, 아, 김정은, 아, 김정은 너무,
나이스.
와, 김정은 뭡니까 오늘?
아, 아 너무 너무 듬직합니다.
와, 그렇죠.
예, 상당히 듬직해요. 아, 지금 방금
조재현 선수, 아 조재현 선수를
아, 아깝습니다.
아,
뚫었어요.
오, 다시 뺐었어요, 조현성.
아, 예. 서민재, 예, 아 김준경, 예,
서민재 김준경. 아, 공이 빠져나가고 여기서 다시 서민재가 뺏어옵니다.
좋습니다.
어.
나이스.
어,
조민재 롱킥. 아, 어, 키퍼.
어이구 놓쳤어요.
아, 아깝습니다.
아, 아쉽습니다.
아쉬워요.
아, 좋은 시도였습니다.
어, 자,
오!
키퍼 미스거든요.
조영민 선수한테 바로 바로
아, 마,
아.
가는 슈팅.
아.
하지만 조지는 수비를 잘해요.
그렇죠.
아 경기 전반 끝납니다.
아, 잘했습니다.
예. 끊으면 됨.
어.
끊어야죠.
예, 또, 예, 지친 예, 선수들은 예,
후반에서 뵙겠습니다.
네.
후반에서 뵙도록 하죠. 바이.